한 장의 빛바랜 사진이 국경을 넘어 역사를 깨웠습니다. 전 세계가 놀란 이 장면은 누구도 기대하지 않았던 순간에 한국에서 펼쳐졌습니다. 이름조차 알 수 없던 한 인물의 기록이 잊혀졌던 진실을 증명하며 세상을 멈춰 세웠습니다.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오래전부터 예고된 운명이었을까요? 지금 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야기가 더 재미있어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연 시작합니다. 저는 최수진입니다. 지금은 한국인이라는 당당한 신분으로 제 이름을 건 김치 공방의 대표로 살아가고 있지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몽골 울란바토르의 낡은 시장 바닥에서 시든 채소를 팔며 하루하루를 연명하던 고려인 사 세 바트 체첸이었습니다. 울란바토르의 겨울은 잔인했습니다. 영하 삼십 도를 넘나드는 추위 속에서 저는 매일 새벽 네 시에 눈을 떴습니다. 낡은 패딩 하나를 걸치고 꽁꽁 얼어붙은 당근과 양파, 자루를 끌어안은 채 살을 애는 칼바람을 뚫고 시장으로 향했죠. 손님들은 잔인했습니다. 이거 다 얼었잖아. 반값 해. 손가락 끝이 갈라져 피가 맺히는 줄 알면서도 저는 그저 억지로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 푼이라도 벌어야 했으니까요. 저희 집은 시장에서 버스로 한 시간 이상 떨어진 산동네 판자촌이었습니다. 벽 틈 사이로 바람이 들이쳤고 전기는 하루 걸러 끊기기 일쑤였죠. 어머니는 지병으로 누워 계신 날이 많았습니다. 병원에 가려면 큰 돈이 필요했지만 그 돈을 벌기 위해 무리할수록 어머니의 병세는 더 악화되는 악순환이 반복되었죠. 그때마다 저를 붙잡아준 건 돌아가신 할머니가 남긴 작은 보자기였습니다. 수진아, 이건 우리 집안의 보물이다. 절대 버리지 마라. 그리고 기회가 오면 반드시 동쪽으로 가거라. 보자기 안에는 빛이 바랜 흑백 사진 한 장과 낡은 작은 수첩이 들어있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군복처럼 보이는 옷을 입은 젊은 남자가 서 있었고 수첩엔 한글과 한자가 빼곡했지만 저는 읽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의 병세가 급격히 악화되었고 당장 수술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하다는 의사의 말. 그때 바람에 펄럭이던 전단지 한 장이 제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대한민국 계절 근로자 모집. 숙식 제공, 월 이백만 원 보장. 할머니가 말한 동쪽. 월 이백만 원이면 여기서 일 년을 일해도 벌기 힘든 돈이었습니다. 어머니, 저 한국 갈래요. 가서 돈 벌어서 꼭 살려드릴게요. 어머니의 떨리는 반대를 뒤로 하고 저는 그렇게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가진 것이라곤 낡은 가방 하나와 품속에 간직한 할머니의 보자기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 낡은 사진과 수첩이 제 인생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열쇠가 될 줄은요. 그리고 그 사진 속 남자가 대한민국의 역사와 제 가문에 숨겨진 진실을 담고 있었다는 사실을. 인천공항에 내리는 순간 저는 완전히 다른 세계에 떨어진 기분이었습니다. 밤인데도 공항 전체가 대낮처럼 환했어요. 울란바토르 공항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규모였죠. 버스를 타고 두 시간쯤 달려 충청북도의 한 김치 공장에 도착했습니다. 험상궂은 표정의 여자 공장장이 우리를 맞이했어요. 빠릿빠릿하게 안 움직여? 놀러왔어? 첫인상부터 무서웠습니다. 컨테이너를 개조한 숙소 한 방에 네 명이 함께 쓰는 구조였습니다. 그날 밤 침대에 누워도 잠이 오지 않았어요. 품속에 보자기를 꼭 쥐었습니다. 할머니, 저 여기 왔어요. 동쪽이에요. 다음 날 새벽 다섯 시 김치 제조 공장에서 일이 시작됐습니다. 배추를 다듬고 소금에 절이고 양념을 버무리는 일. 공장 관리자가 빠른 한국어로 시범을 보였지만 하나도 알아들을 수 없었어요. 아씨, 이것도 못해? 관리자의 얼굴에 짜증이 가득했어요. 얼굴이 화끈거렸지만 그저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점심시간에도 저는 혼자였습니다. 이 공장의 몽골인은 저 하나뿐이었거든요. 식판을 앞에 두고 밥을 먹는데 갑자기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참았어요. 여기서 울면 안 됐습니다. 반찬 중에 빨간 채소 김치를 한 입 베어 물었다가 입안이 불타는 줄 알았어요. 너무 매워서 물을 벌컥벌컥 마셨습니다. 저녁을 먹고 어머니께 전화를 걸었어요. 네, 어머니. 저 한국 도착했어요. 그래. 힘들지 않아? 밥은 먹었어? 네, 괜찮아요. 걱정 마세요. 거짓말이었어요. 하나도 괜찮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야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은 실수로 양념을 쏟았어요. 관리자가 달려와서 소리를 질렀고 그날 저녁 숙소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그냥 울란바토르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하지만 돌아갈 수 없었어요. 어머니 수술비를 벌어야 했으니까요. 이를 악물었습니다. 버텨야 해. 육 개월만 버티면 돼. 힘들 때마다 보자기를 꺼내 만졌어요. 할머니, 저 포기 안 해요. 끝까지 버틸 거예요. 일주일쯤 지나자 조금씩 적응이 됐습니다. 한국어도 몇 마디 배웠어요. 물 주세요. 다 했어요. 화장실 가도 돼요? 한 달쯤 지났을 때 공장 게시판에 전단지가 붙었습니다. 김치 만들기 교육 프로그램이래. 삼 개월 과정인데 수료하면 자격증 준대. 네팔 언니가 영어로 설명해줬어요. 그날 저녁 용기를 내서 공장장을 찾아갔습니다.
저기 교육 프로그램. 저도 할 수 있어요? 내가? 한국말도 서툰데? 열심히 할게요. 제발요. 공장장의 표정이 조금 부드러워졌어요. 알았어. 그런데 중도에 포기하면 안 돼. 김치 제조 교육은 지역 다문화센터에서 진행됐습니다. 강사 김영숙 선생님이 따뜻한 인상으로 천천히 또박또박 말씀하셨어요. 김치는 한국의 소울푸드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문화유산이에요. 몇 주가 지나자 실력이 늘었어요. 선생님이 제 김치를 맛보시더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수진 씨 손맛이 있네요. 재능이 있어요. 울란바토르 시장에서 채소 팔던 제가 재능이 있다는 말을 들을 줄은 몰랐어요. 그러던 어느 날 수업이 끝나고 선생님이 다가오셨습니다. 수진 씨, 잠깐 얘기 좀 할까요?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물으셨어요. 혹시 고려인이세요? 집안 어르신 중에 한국에서 오신 분 계세요? 갑자기 할머니가 떠올랐습니다. 할머니가 한국 사람이었다고 들었어요. 혹시 집안에 오래된 물건 같은 거 있어요? 사진이나 문서 같은 거요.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보자기가 떠올랐어요. 집에 낡은 보자기가 있어요. 할머니 유품이에요. 사진하고 수첩이 들어있는데. 선생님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다음 수업 때 가져올 수 있어요? 다음 수업 날 선생님께 보자기를 보여드렸어요. 선생님이 사진을 꺼내시더니 손이 떨렸어요. 세상에. 이거 독립군 군복이에요. 독립군이요? 선생님이 수첩을 펼쳤어요. 한참을 들여다보시더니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수진 씨, 이거 국가보훈부에 조회해봐야 할 것 같아요. 그날부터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선생님과 함께 서울로 향하는 기차에 앉아 있었어요. 할머니의 보자기를 가방에 꼭 안고 있었습니다. 국가보훈부 이상철 과장님이 우리를 맞이했어요. 담당자가 보자기를 조심스럽게 받아들고 사진과 수첩을 꺼냈습니다. 한참을 들여다보시더니 돋보기를 쓰고 수첩을 펼쳤어요. 이건 정말. 마침내 담당자가 고개를 들었어요. 눈가가 붉어져 있었습니다. 여기 한자로 이름이 적혀 있어요. 최재혁. 함경북도 출신이라고 나와 있고요. 최재혁. 그 이름을 듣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컴퓨터 검색이 시작됐습니다. 몇 분 후 담당자의 손이 멈췄어요. 있습니다. 최재혁 지사. 천팔백구십오 년생. 함경북도 경원 출신. 대한독립군 소속. 봉오동 전투 참전자로 기록돼 있습니다. 봉오동 전투요? 천구백이십 년 유월에 있었던 전투예요. 만주에서 우리 독립군이 일본군을 크게 물리친 전투죠. 독립전쟁 역사상 첫 대승이었어요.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런데 여기 기록에는 전사 추정으로 돼 있네요. 전투 중 부상을 입고 행방불명됐다고 나와 있어요. 담당자가 수첩 페이지를 넘기며 설명해 주셨어요. 천구백이십 년 유월 십일 부상. 오른쪽 어깨 관통상. 후퇴. 할머니가 할아버지 어깨에 큰 흉터가 있었다고 하셨어요. 담당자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 확실하네요. 최재혁 지사님 맞습니다. 최수진 씨. 담당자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백 년도 넘게 대한민국이 찾고 있던 분이에요. 눈물이 쏟아졌어요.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 할아버지는 영웅이었다고. 하지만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다고. 이제 기억합니다. 대한민국이 기억합니다. 담당자가 제 손을 꼭 잡았어요. 최재혁 지사님께 건국 훈장 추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최수진 씨는 독립유공자 후손으로서 특별 귀화 자격이 있어요. 믿을 수 없었어요. 그 낡은 보자기 안에 사진과 수첩이 이렇게 많은 것을 바꿔놓다니. 공장으로 돌아왔을 때 저는 더 열심히 배웠습니다. 교육을 마치고 자격증을 받던 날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수진 씨, 나중에 꼭 자기 사업해보세요. 특별 귀화 신청 절차가 시작됐습니다. 몽골에 있는 어머니께 전화를 걸었어요. 어머니, 저 한국에서 귀화해요. 한국 사람 돼요. 그래, 우리 딸이 한국 사람 된다고. 네. 그리고 어머니, 증조 할아버지가 독립군이셨대요. 건국 훈장도 받으신대요. 삼 개월 후 드디어 귀화 증서를 받는 날이 왔어요. 대한민국 귀화 허가증. 최수진. 제 새 이름이 적힌 서류를 받아들었어요. 며칠 후 주민등록증도 발급받았습니다. 최수진. 대한민국. 이 작은 카드가 이렇게 무거울 줄은 몰랐어요. 귀화 후 첫 번째 월급을 받아 전부 어머니께 보냈습니다. 한 달 후 어머니가 수술을 받으셨어요. 성공이었습니다. 선생님이 힌트를 주셨어요. 수진 씨, 요즘 외국인들 사이에서 한국 김치 인기가 정말 많아요. 창업 지원 프로그램도 있어요. 정부에서 다문화 가정 창업을 지원해주는 거예요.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근데 독립유공자 후손이시잖아요. 가산점이 있을 거예요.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고 면접을 봤습니다. 저는 몽골에서 온 최수진입니다. 독립유공자 최재혁 지사의 증손녀입니다. 증조 할아버지는 나라를 위해 싸우셨습니다. 저도 이 땅에서 뿌리를 내리고 싶습니다. 이 주일 후 결과가 나왔어요. 최수진 씨 축하드립니다. 창업 지원 대상자로 선정되셨습니다. 지원금 오천만 원입니다.
공방 장소를 알아보고 계약했습니다. 한 달 후 드디어 완성됐어요. 작지만 깔끔한 김치 공방이었습니다. 입구에 작은 간판을 달았어요. 수진의 김치 공방. 작업실 벽에 증조할아버지 사진을 걸어뒀습니다. 증조할아버지 지켜봐 주세요. 열심히 할게요. 일주일 후 첫 김치가 완성됐습니다. 선생님을 모시고 시식을 했어요. 수진 씨 정말 맛있어요. 손맛이 살아있네요. 온라인 쇼핑몰을 개설하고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몽골 출신 독립유공자 후손이 만드는 정성 가득 전통 김치. 이 주일째부터 주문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리뷰가 하나둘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김치 정말 맛있어요. 독립유공자 후손이라는 이야기 듣고 주문했는데 맛도 정말 좋네요. 한 달 후에는 혼자서 감당할 수 없을 정도가 됐어요. 첫 직원으로 몽골에서 온 체렌을 고용했습니다. 언니, 저 열심히 할게요. 매출이 계속 올랐어요. 첫 달은 삼백만 원, 두 번째 달은 육백만 원, 세 번째 달은 구백만 원. 반년이 지나자 월 매출이 천오백만 원을 넘겼어요. 하지만 순탄하지만은 않았어요. 배추 공급이 제때 되지 않아 위기를 겪기도 했습니다. 그날 밤 공방에 혼자 남아 생각했어요. 더 안정적인 공급망을 확보해야 했습니다. 일 년이 지나자 사업이 안정 궤도에 올랐습니다. 월 매출이 꾸준히 이천만 원을 넘겼어요. 신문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기사가 나갔어요. 백 년 만에 돌아온 독립군 후손, 김치로 제이의 인생을 열다. 기사가 퍼지면서 주문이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공방을 확장해야 했어요. 이 년 차가 됐을 때 연매출이 삼억 원을 넘었습니다. 믿을 수 없는 숫자였어요. 사업이 커지면서 걱정도 생겼습니다. 잠을 설치는 밤이 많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새벽 공방을 돌다가 갑자기 눈물이 났어요. 보자기를 꺼내들고 중얼거렸어요. 할머니, 저 힘들어요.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건가요? 할머니의 유언이 떠올랐습니다. 동쪽으로 가거라. 할머니는 단순히 돈을 벌라는 게 아니었을 거예요. 뿌리를 찾으라는 뜻이었을 거예요. 그래, 난 잘하고 있어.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그때쯤 다문화 가정 성공 사례 발표회에 초청받았습니다. 저는 몽골 울란바토르에서 왔습니다. 이 모든 건 할머니 덕분이에요. 그리고 기회를 준 한국 덕분이에요. 발표가 끝난 후 많은 분들이 다가왔어요. 그들의 손을 잡으며 생각했습니다.
저만 잘 살면 되는 게 아니구나. 저처럼 어려운 사람들에게 기회를 나눠줘야겠구나. 고용할 때 일부러 외국에서 온 사람들을 찾았어요. 직원 열 명 중 여덟 명이 외국인이 됐습니다. 몽골, 우즈베키스탄, 베트남에서 온 청년들. 대표님, 여기 오니까 살 것 같아요. 힘들면 말해. 내가 다 겪어봤으니까 도와줄 수 있어. 삼 년 차가 됐을 때 한 대형마트 바이어가 공방을 방문했습니다. 대표님, 저희 매장에 입점하시겠어요? 전국 이백 개 매장에 납품하는 건데요. 큰 결단이 필요했습니다. 밤새 고민했어요. 증조 할아버지는 목숨을 걸고 싸우셨잖아. 나는 사업을 확장하는 게 뭐가 무섭다고. 공장 규모로 확장했습니다. 투자금이 이억 원 가까이 들어갔어요. 석 달 후 새 공장이 완공됐습니다. 삼백 평 규모의 김치 제조 공장이었어요. 육 개월 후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매출 십억 원 돌파. 어느 날 국가보훈부에서 연락이 왔어요. 증조 할아버지 최재혁 지사님의 건국 훈장 추서식 날짜가 잡혔습니다. 몽골에 계신 어머니를 모셨습니다. 추서식장에서 훈장이 담긴 상자를 받아들었어요. 한 손에는 훈장, 다른 손에는 할머니의 보자기를 꼭 쥐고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머니 덕분이에요. 보자기를 지켜주신 할머니 덕분이에요. 어머니와 함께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이게 다 내가 만든 거야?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우리 딸 잘하고 있구나. 할머니도 하늘에서 기뻐하실 거야. 어머니는 한 달간 한국에 머물렀어요. 국립중앙박물관 독립운동 전시관에서 봉오동 전투 자료를 보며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셨어요. 이렇게 힘든 싸움을 하셨구나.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저는 고려인 청년들을 위한 장학금을 만들었습니다. 최재혁 독립유공자 장학금. 고려인 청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몽골과 중앙아시아 고려인 마을에 김치 제조 기술을 전수하기 시작했어요. 첫 교육은 울란바토르, 제가 어릴 때 채소를 팔던 그 시장 근처였습니다. 제 이름은 최수진입니다. 저도 예전에 이 시장에서 채소를 팔았어요. 한국으로 돌아와서 사업은 계속 성장했습니다. 사 년 차에는 연매출이 십오억 원, 오 년 차에는 이십억 원을 돌파했어요. 정부에서 특별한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다문화 가정통합대사로 위촉하고 싶습니다. 하겠습니다. 매출 십억 원을 넘어선 후 제 인생은 또 한 번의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국가보훈부에서 연락이 왔어요. 최수진 대표님 증조할아버지 최재혁 지사님의 건국 훈장 추서식이 다음 달 삼 일로 정해졌습니다. 수화기를 내려놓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백 년의 시간이 드디어 인정을 받는 순간이었어요. 몽골에 계신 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어머니, 증조할아버지 건국 훈장 추서식이 열려요. 꼭 와주세요. 그래, 우리 집안의 영웅이 드디어. 추서식 날 어머니와 함께 단상에 올랐습니다. 다리가 떨렸지만 손에는 할머니의 보자기를, 가슴에는 증조할아버지의 이름을 안고 있었어요. 대한민국 건국 훈장 애국장을 최재혁 지사께 추서합니다. 훈장을 받아 안는 순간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할머니, 약속 지켰어요. 행사가 끝난 뒤 어머니와 공장을 찾았습니다. 이게 내가 만든 거야? 네, 어머니. 저의 시작이자 꿈이에요. 증조 할아버지 사진 앞에 멈춘 어머니는 눈물을 닦으며 말했어요. 이제 정말 우리 집안이 다시 살아난 느낌이다. 그날 이후 저는 고려인 공동체와 더 깊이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최재혁 독립유공자 장학금을 만들고 고려인 여성들에게 김치 제조 기술을 전수했어요. 김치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에요. 우리의 뿌리예요. 그 말에 한 여성이 울면서 말했죠. 이제 우리도 살아갈 힘이 생겼어요. 그 말을 듣고 알았습니다. 제가 받은 기회는 이제 다른 이의 희망이 될 수 있구나. 사업도 성장했습니다. 오 년 차 연매출 이십억. 직원은 서른 명. 하지만 매일 아침 가장 먼저 한 일은 같았습니다. 증조할아버지, 오늘도 열심히 살겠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보자기를 쥐었습니다. 총 대신 김치를 들고 저는 제 방식대로 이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해 말 또 다른 제안이 왔습니다. 최수진 대표님을 다문화 통합대사로 위촉하고 싶습니다. 전국을 다니며 말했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똑같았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들의 눈빛 속에서 과거의 제 모습을 보았습니다. 챕터 팔. 육 년이 흘렀습니다. 공장 옥상에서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며 할머니의 말을 떠올렸어요. 동쪽으로 가거라. 그건 방향이 아니라 뿌리를 향한 길이었습니다. 얼마 전 국가보훈부 장관이 공장을 찾았습니다. 대표님 덕분에 잊힌 영웅이 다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모든 건 증조할아버지 덕분입니다. 수첩을 펼쳤어요. 천구백이십 년 오늘도 조국을 위해 싸웠다. 그 글 위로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저 자유롭게 살고 있어요. 정말 잘 살고 있어요. 최근 저는 새로운 브랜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독립군 후손 김치. 수익의 일부는 독립유공자 후손을 위해 쓰일 예정이에요. 포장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조국을 위해 싸운 남자, 이천이십오 년 그 후손이 이어가는 김치. 몽골로 첫 수출 물량이 떠나던 날 저는 속삭였죠. 이제야 원이 닫히는 것 같네요. 퇴근길 공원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할머니, 나 잘하고 있지요? 바람이 대답처럼 지나갔습니다. 이제 저는 최수진입니다. 하지만 어린 시절의 소녀도 아직 제 안에 살아있어요. 그래서 더 멈추지 않고 더 나누며 살고 싶습니다. 그날 밤 메시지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대표님, 저 작은 가게 계약했어요. 감사합니다. 웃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어요. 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동쪽에서 뜨는 해처럼 새로운 내일이 또 시작되고 있었습니다.